찍고 있어.
오늘을 어디 갑니까?
오늘 수원으로 갑니다.
수원에 가서 뭘 합니까?
갑자기 예정이 없던 새끼가 그냥 갑자기 수원 가자 그래갖고.
정말 맛있는 부대찌개를 먹으러 갈 거야.
아니 우리 서울 사는데 부대찌개 먹으러 수원을 가는 게 말이 돼?
비주얼이 미쳤어 그냥.
교통비만 어? 아 근데 우리 그래도 나름 싸게 간다. 그러니까 ITX 타고 무궁화 타고 그러면 이제 어?
나름 싸게 가. 그래. 무궁화랑 셀카로 돌리고 오늘.
셀카로?
육식맨님 영상을 보면서 되게 관심이 가던 그런 식당이 하나가 있었는데 마침 이제 시간이 나가지고 이제 서울역에 가서 기차를 타고서 그거를 먹으러 갈 겁니다.
오케이. 좋았어. 근데 수원에 그것만 먹으러 가는겨?
그렇지?
<laughs> 아니 씨. 아 저 새끼 씨. 아 미치겠네 진짜. 아 다음 거 타고 가야 돼. 미치겠다. 와.
이번 역은 용산역입니다. The station number is 135. The doors are on your left.
에헤이, 조졌네 이거.
너 이 새끼야. 야. 가입시다. 맛있는데. 햄버거 냄새 난다.
함바가
함버거. 내가 오랜만에 와서 그런가 되게 작네?
생각보다 싸가.
어, 내 내가 커져갖고 아마 그렇게 느껴지는 걸 수도 있어.
아니면 너가 커진 걸 수 있어.
아 춥다. 내 배터리 방전되는 거 아니야? 밖에서 추워서? <laughs> 야 오랜만이다.
등을 보였어. 안 돼. 안 돼요, 해명님. 여기서는 안 돼요.
<laughs> 아니 전광판 드디어 보네. 이거 맨날 인스타에서만 보던 거.
아 그래 맞아. 바뀌었다고 광고 올려가더라고.
어 그치. 막 인스타에서 바뀌었다고 막 멋있긴 하네.
운행되어 17시 3분에 도착할 예정입니다.
어 영주당 뭐야? 우리 영주 갔다 왔잖아.
고객 여러분의 양해 부탁드립니다.
중간이 연결이 안 돼 있다고 그러더라고.
아니 내가 저번에 보니까 프레임을 30프레임으로 놓고 찍었더라고?
아이고.
느낌이 없어. 느낌이 60프레임으로 지금 다시 찍고 있어. 확실히 배터리 빨리 닳긴 한다. 60프레임으로 찍으니까. 어 되게 이쁘다 여기. 잘 나온다.
이게 눈으로 담기는 거랑 너무 차이가 커.
그러니까 아니 우리 영주 갔을 때도 눈으로 봤을 때 되게 예뻤는데 그 음식도 되게 맛있어 보였거든 눈으로 볼 때. 영상으로 보니까 느낌이 안 살더라.
나 근데 그거 쫄면 다시 먹고 싶어.
쫄면? 이제 생각나지.
쫄면 너무 맛있어.
자꾸 생각나지. 마성이 있어 마성이.
어.
이 얼럭키 산천을 타고 갑시다.
아 다음에 가면은 가자. 자리지.
아니 열차 되게 새 거긴 하다.
새 거긴 한데 진짜
넌 밖에 보는 사람이라고.
그래.
착각 안 한 지 엄청 살았어.
요이.
밖에 너무 이뻐.
미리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근데 못생겼어.
너무 못생겼어. 그 크긴 하다 확실히.
어, 크긴 한데. 얘 뽀뽀 안 돼. 산천이 훨씬 예뻐.
어, 존나 많다.
산천. 그러니까. 아, 사람 진짜 많다, 수원.
조금 더 해야 돼.
그래? 거리가 얼마나 돼? 2분?
어.
괜찮네. 어, 약간 여기 그런 느낌 난다. 영등포 느낌 난다, 그치?
어,
그치, 약간. 어, 영등포 느낌 나. 근데 이쁘다. 잘 해놨는데?
어.
아, 근데 건물이 낮다.
건물이 근처에 공항이 있거든.
건물이 낮아. 어, 아, 맞네, 맞네.
수원. 아, 맛있겠다. 너무 기대된다. 작년부터 가고 싶었어.
부대찌개?
어, 너무 폭력적이잖아, 비주얼이. 감자탕.
<laughs> 다시 해봐. 뭐라고?
배는 감자탕.
되는 감자탕. 존나 웃기네. 열었어. 아, 드디어 왔다.
이거 먹으려고 서울에서 왔다.
이거 먹으려고 서울에서 여기까지 왔다.
얼마나 비주얼.
육식맨 유튜브에 나온다고?
맞아, 거기서 왔는데 되게 맛있어 보여.
아하. 아, 바로, 어, 웨이팅 없나봐.
맛있다.
준비했어?
네. 아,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놔주시네.
그러니까 무조건 팔린다라는 이 확신이 있는 거야.
들어오면 바로 앉혀버려, 그냥.
그래.
근데 사리가 좀 비싸네. 근데 아무 생각 없이 사리 2개 했는데. 밥 괜찮고. 기본적인 찬 나오고.
근데 이거 괜찮은 것 같아. 이 정도 거리를 이제 밥 먹으면서 유튜브 찍으려고. 그 살 수 있는 셀카봉이라도 들고 올 거야.
그러니까. 안 닦아도 돼. <laughs> 유침이 아니라 그냥 데친 거야.
네.
아, 넘는 건가 설마?
아닌 것 같아. 어? 그럴 수 있겠다.
야, 데친 거야. 먹어봐. 넘는 건가 봐.
넘는 건가 봐.
<laughs> 미쳤다, 봐봐.
와.
미쳤어, 미쳤어. 야, 이거 왜 이렇게.
저희 한 번만 봐주세요.
마늘 넣어드릴게요.
김치 조금만 넣어주실래요? 감사합니다.
마늘 넣어주세요.
아, 마늘 넣어주시구나.
감사합니다.
존나 맛있겠네.
감사합니다.
샤갈.
미쳤다, 야, 미쳤다.
미쳤어.
미쳤다. 일로 와.
고기 맛이 개지려.
와. 진하다.
되게 고기 육수야.
개찐하다. 고기 육수네. 좀 더 달라고 해도 되나? 야, 지대로다, 이거. 진짜.
감사합니다.
사장님, 밥 한 개 더 주세요. 밥 한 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표를 포착했다. うまい。
그 이후로 싹둥이와 쭈니는 폭풍흡입을 하며 사리가 들어갈 자리를 창출해내는데.
야, 실력도 죽인다 이거.
자, 들어갑니다. 아, 이거 승유가. <laughs>
일단은 저 어디냐? 그 파란색 회사 어디냐?
파란색 회사가 뭐야?
그 파스타면
아, 데체코? 아, 데체코 아니고 그 바릴라.
체코. 브릴라로 링귀니는 한 5개 샀어. 저거 뭐 어디지?
아, 그래?
코스트코 가서
맛있다. 없어요.
막 햄을 이렇게 넣었는데 불량한 맛이 없어.
햄을 좋은 걸 쓰는 거야.
아, 이거 데리고 왔어야 되는데.
아, 그러니까 아, 이거 좋아할 것 같은데.
아, 견과류 들어간 거 안 좋아하는데.
싸구려 뭐지? 아니, 봐라, 이 봐라. 이거 어떻게 참을 건데?
슬슬 배가 탄다.
그래?
밥 2개 먹었어 나.
아, 맞네.
딱 막힙니다. 이제 야, 이때를 노렸어.
콩나물 드려도 돼요?
네, 주세요.
어? 아, 조주명 감사하죠.
아, 네.
콩나물 좋아하는 것도 어떻게 하시고. <laughs> 야, 근데 이거 술 참기 힘들겠다.
어?
술 참기 힘들겠다.
숨 참기라니.
술.
술, 아, 이건 넘어가야 돼.
이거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비주얼이 딱 봐도 소주 안주잖아, 이거.
어, 좋다.
먹어, 면.
어. 아, 맛있다. 편의점 가서 야, 콜라 하나 사 먹자.
그냥 느끼하지?
어, 콜라가 지금 딱 존나 땡겨.
나도 하나 사 먹어야겠다, 콜라.
같이 하나 사들고 가자. 여기서 14,000원 정도 16,000원 줘야 돼, 우리 동네 가서.
맞아, 맞아. 그치. 우리 동네 가면 한 플러스 2,000원이라 생각하면 되지. 아, 너무 비싸, 솔직히 서울. 뭐야, 저 뒤에 까져 있어, 저거 카이맨. 앞에.
아,
포르쉐 이렇게 둔다고?
경물 나온 거 그냥 갖다 버려놓은 거 아니야? 방치해놓은 멈춰놨어, 지금.
나 주지, 저거. 저렇게 놔둘 거면. <laughs> 나 주지. 어, 추워, 씨. 빨리 들어가자, 빨리 들어가자.
다음에 그거 들고 와가지고 라구 해먹었대.
어, 그래도 되고.
냉장고야, 냉장고. 너 애 있다며.
아, 그래, 그래. 그러면 되겠다.
그래.
아, 또 천재냐?
들고 계속 마셔.
아, 그래, 그래.
이따 치킨도 먹을 거야, 우리.
이걸로 삽시다. 하나 그냥 보관해놓으면 되겠다. 마이 냉장고에.
저건 아, 갑자기 또 입맛 돈다.
수원역도 나쁘지 않네.
미쳤나?
야, 먹은 지 얼마나 됐다가 입맛이 돌아.
입맛이 돌아.
크림.
먹은 지 얼마나 됐어?
기차역에 난데 근데
먹은 지 30분 됐어요, 니마. 30분도 안 됐다.
이거 먹어야겠다.
<laughs> 콜라 drinking.
고.
Coke.
Please give me cup.
KFC. 우리 이따가 기차 타기 전에 테이크아웃 해서 갑시다.
타임이 없네. 8시 반까지거든, 백화점은.
아, 그래? 곧 닫네 그럼?
차이가 들어가지고.
그치?
아무 싸냐?
아그네스. 여기 바릴라는 안 파네 근데? 신기하게.
그러게. 맛이 얼마나 차이나? 씹는 게 다른가? 식감이?
식감도 다르고 그 전분 밀가루 향이 좀 덜 나. 듀럼밀이 근데 단백질 함량이 꽤 높은 걸로 알고 있어. 그치? 봐봐.
오!
65g.
65g.
근데 탄수화물도 그만큼 있어. 운동할 때 이거 한 150 먹고 거기서 부족한 단백질을 닭가슴살로 채워.
응. 딱 좋지.
어. 운동하면서 파스타만 먹으면 몸 만들어져, 솔직히 말하면.
대박이다.
일부러 얼굴 안 나오게 찍었거든? 근데 느낌이 없어. 약간 그냥 모자이크 해야겠어.
그냥 하고서 모자이크
모자이크가 존나 오래 걸려. 개 힘들어 모자이크가.
선물입니다.
감사합니다. 사왔네. 나 화장실 갔던 사이에. 아주 부지런해 아주 그냥.
그리고 짠.
표도 뽑고. 좋아 좋아.
이거 나을게.
넣어줘. 넣어줘. <laughs> 아이씨, 어떻게 생각하는 게 똑같냐?
이 새끼들 또 어떤 서커스를 하려고?
이거 기차에서 어떻게 참아? 이 비주얼. Finger licking good, you know?
어?
Fucking finger licking good. 손가락 쪽쪽 빨아 그냥. 설국열차 같아. 진짜 설이 꼈어 아래.
어. 엄철정.
왜 이래? 와. 아, 따스워.
이순도 꼬순도 까순도.
아, 따스워. 아. 아.
그렇지.
아. 뭐였지? 밖에 소리 새어나가는 거 아니야?
듣기 싫은 것 같아.
아, 씨.
귀엽지.
개쪽팔리네.
The train approaching to platform 6 will not stop at this station.
참 귀엽네.
오.
꽤 빠른데? 그 빠르게 지나간다.
그러니까 되게 빠른데?
씨발 거 이제 들어오네.
아, 진짜 18분 지연 맞아? 됐다. 바로 가는 거야?
어. 아,
영등포 한번 서지?
어, 한번 더.
아이고, 맞췄네.
아이고, 가방 올리시.
간다. 늦어갖고.
다시. 없자. 꺼내면서 돌려.
아우.
어, 괜찮아? 시간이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그러니까 늦었다고 막 달리네 이거.
30분인가.
맛있다.
철도박물관 의원. 그냥 여기다 넣고 한 번에 버려. 거기는 1.5급지잖아 사실.
구로네 좀 있으면.
가서 그치? 곧 있으면 구로.
내리십시다. 마지막에 내릴까?
마지막에 내리네. 아, 승차감이 이게 좋네.
마음보다 이게 훨씬 낫네. 이형 우리가 탔던 거다. 영주 올 때.
그래. 어? 바로 들어온다.
바로 들어오네. 야, 그래도 오늘 4시에 만나갖고 즉흥적으로 잘 놀았다. 그치?
수원이, 아니, 천안까지는 딱 괜찮은 것 같아. 당일치기. 그거도 4시.
당일치기로? 아니, 난 솔직히 좀 처음에 약간 걱정 반 의심됐거든.
응. 의심반, 어.
서울역 잘 있어라. 아, 거의 6년 만에 왔는데 잠깐 보고 가네.
안녕. 다음에 또 보자.